일 번 간호조무사가 동료의 업무상 실수를 발견했을 때 직업윤리에 따른 행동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일 번 환자에게 위해가 있는지 확인한다. 이 번 안전한 환경을 위한 병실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이 번 야간에는 바닥에 간접 조명을 켜둔다. 삼 번 병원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입원해 있는 환자를 대피시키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삼 번 자기 힘으로 움직일 수 있는 환자를 신속히 대피시킨다. 사 번 격리 의료 폐기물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은 오 번 활동성 폐결핵 환자의 객담이 묻은 거즈. 오 번 소화기관과 기능을 올바르게 연결한 것은? 정답은 삼 번 위, 단백질 분해. 육 번 정상호흡에서 흡기 시 사용되는 주호흡근은? 정답은 사 번 골반 근육 강화. 칠 번 모르핀 투약 전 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것은? 정답은 사 번 호흡수. 팔 번 위장출혈 가능성이 높은 고혈압 환자에게 투여를 금지해야 하는 약물은? 정답은 이 번 아스피린. 구 번 갑상샘 호르몬을 구성하는 무기질은? 정답은 사 번 요오드. 십 번 요독증이 있는 심부전 환자에게 권장되는 식이는? 정답은 이 번 저단백 식이. 십일 번 치아우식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삼 번 법랑질보다 상아질에서 더 빠른 속도로 확산된다. 십이 번 치과에서 사용하는 진공흡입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
정답은 삼 번. 진공흡입기 팁이 치경을 가리지 않게 한다. 십삼 번. 침요법을 적용할 수 있는 경우는? 정답은 이 번. 편두통이 심한 경우. 십사 번. 구법, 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일 번. 허증 질환에 사용한다. 십오 번. 급성 통증 반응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은 일 번. 동공 확대. 십육 번. 동맥혈가스 분석 검사 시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오 번. 헤파린으로 코팅 처리한 주사기를 사용한다. 십칠 번. 인슐린 투여 중인 환자에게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? 정답은 사 번. 오렌지 주스를 마시게 한다. 십팔 번. 수혈 중 발열과 빈호흡이 나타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? 정답은 일 번. 수혈을 중단한다. 십구 번. 황달을 동반한 간경화증 환자가 소양감을 호소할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오 번. 방 안의 온도를 서늘하게 유지한다. 이십 번. 전립선 절제술 직후 지속적 방광세척을 하는 환자의 다음 상황 중 간호사에게 보고해야 하는 경우는? 정답은 이 번. 유치도뇨관이 혈괴로 막혀있다. 이십일 번. 백내장 수술을 받은 환자의 다음 상황 중 간호사에게 보고해야 하는 경우는? 정답은 삼 번. 발작성 기침을 하고 있다. 이십이 번. 중이염으로 수술을 받은 환자가 수술 후 지켜야 할 사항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오 번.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한다. 이십삼 번. 자간전증을 진단받은 임신부가 경련을 하고 있을 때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
정답은 사 번. 흡인을 방지하기 위해 머리를 옆으로 돌려준다. 이십사 번. 초산부의 분만 일기, 분만 과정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오 번. 자궁태반 관류를 촉진하기 위해 측위를 취하게 한다. 이십오 번. 분만 전에 분비되는 것으로 자궁경부를 막고 있던 점액마개가 혈액과 섞여서 나오는 물질은? 정답은 삼 번. 이슬. 이십육 번. 미숙아에게 보육기를 적용할 때 유의할 사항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삼 번. 보육기를 사용하기 전에 미리 보온해둔다. 이십칠 번. 다음에서 설명하는 신생아의 정상적인 반사는? 정답은 오 번. 긴장 목반사. 이십팔 번. 영아에게 이유식을 제공할 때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오 번. 새로운 음식은 일정한 시간 간격을 두고 추가한다. 이십구 번. 정상 발달 단계상 십팔 개월 된 유아에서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은? 정답은 오 번. 친구 옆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혼자서 논다. 삼십 번. 노인의 신체적 변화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사 번. 혈관 저항 증가. 삼십일 번. 치매 후기 단계에 있는 노인이 같은 질문을 반복할 때 대처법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사 번. 대상자가 좋아하는 노래를 함께 부른다. 삼십이 번. 복압성 요실금이 있는 노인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사 번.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을 하게 한다. 삼십삼 번. 자동심장 충격기에서 심장 리듬을 분석합니다. 라는 음성 지시를 듣고 그 다음 해야 할 행동으로 옳은 것은?
정답은 사 번. 대상자에게서 손을 떼고 물러난다. 삼십사 번. 다량의 구토 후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? 정답은 일 번. 다리를 올려준다. 삼십오 번. 독사에게 다리를 물렸을 때 응급처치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이 번. 환부를 부목으로 고정한다.